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데스크 이재은입니다. 재은! 어, 제가 이천십팔 년 칠월 십육일부터 뉴스를 진행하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전하는 뉴스가 책임감을 가지고 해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직도 매일매일이 떨리고 두렵고 그러면서도 설레고.
뉴스 진행하실 때랑 말투의 느낌이 엄청 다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제가 예전에 예능이나 뭐 스포츠나 이런 거 할 때는 훨씬 더 밝고 활기차게 진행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럼 스포츠 뉴스 할 때는 어떤 식으로 보통?
아, 스포츠 방송할 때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안, 어, 안 되네.
안녕하세요. 스포츠 뉴스입니다.
네, 아무래도 제가 이제 뉴스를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나이보다 성숙하게 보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사실은 저는 엠지세대라고 항상 어필을 하거든요. 보도국에서 가장 어린 편인데 뉴스 하다 보면은 뭐 신조어 같은 거 나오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재은 씨 이거 알아? 이렇게 물어보는데 저도 그걸 모르는 경우가 요즘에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 최신 용어를 사용해서 포스팅을 하거나 <laughs> 그런, 그런 것도 있잖아요. 저도 한번 그렇게 해보고 싶은데 이렇게 괜히 올렸다가 창피해지는 건 아닌지 두려움 때문에.
혹시 최근에 알게 되신 새로운 용어 같은 게 있으신가요?
<laughs> 네. 이 단어 언젠가 한번 써봐야지 생각한 그 단어는 그 잡채 <laughs> 그거 용기가 없어서 못 쓰고 있습니다. 나름 엠지세대라고 우겨왔는데 신조어를 좀 많이 알고 싶다.
저희가 준비한 게 있어요.
네.
트렌드 능력고사라는 건데 비교를 위해 찐 엠지 한 분을 모셔왔습니다.
오. 오!
정영한 아나운서님이신데요. 들어와 주세요.
와!
안녕하세요.
와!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문화연예 플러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MBC 작년에 입사해서 방송 육 개월 차 정도 접어든 신입 아나운서 정영한입니다.
근데 영환이가 좀 트렌디한 친구여가지고 평소에.
이름도 영한이어가지고.
그니까.
<clears throat> 바꿔 바꿔 바꿨어요. 아, 뭐 저는 제 이름값도 해야 하고, 저는 사실 엠지 세대라는 이 표현에도 좀 거부감이 있습니다.
어, 왜?
나는 Z세대다.
어, 요즘에 Z세대들이 그렇더라고. 엠지로 묶이는 거 싫다고.
차이를 좀 보여드리면 좋지 않을까?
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첫 번째 문제, 다음 단어의 뜻은 무엇일까요?
아, 갓생? 갓의 삶을 살다.
사실 재은 선배 키워드잖아요, 이거. 해시태그 이재은은 해시태그 갓생 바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
난이도 괜찮으세요?
어, 괜찮은데?
어, 표정 좋아지셨는데?
네. <laughs>
바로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어디서 주로 활용되는지.
인스타 스토리.
한 적 있어?
저는 오히려 입사하기 전에 좀 많이 했었어요. 여기서는 너무 그 이미지를 지키시면 안 됩니다. 너무 검열하시면 안 돼요.
음,
한번 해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어, 아니요. 온몸으로 즐기고 있습니다. 아씨, 어려워지네. 공, 공동체 뭐 이런 건가? 너 알아?
아, 그럼요. 이런 성격인 사람이 있으면은 좀 서운하죠. 야, 너 공능제구나. 이런 사람한테 고민 상담하기가 싫습니다.
공감 능력 제로! 어, 힌트를 잘 주네. 어.
너무 봐주시는 거 아니에요?
사실 저도 몰랐어요. 저도 처음에 뭐 공기업 능력주의 제도 뭐 이런 건가 했다가
잠깐만요. 알아?
어, 당연하죠.
어, 진짜.
저는 알잘딱깔센 하는 후배가 되고 싶습니다. 알아서 잘 딱 깔끔하게 센스 있게. 알잘딱깔센.
이런 말을 많이 써요, 요즘에. 오늘부터 써볼게요. 오늘 가가지고 국장님, 저 알잘딱깔센한 앵커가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음.
위꾸?
위꾸. 어, 이거 모르는 거다. 꾸, 꾸, 꾸.
위...
위장 꾸물꾸물 배고프다.
정답, 정답, 정답?
오! 위장 꾸물꾸물. 아, 배고프다. 어, 나 꾸물꾸물 하는데.
재은 아나운서님이 하는 취미 중에 뭐가 있지 않나요?
일만 하시지 않아요? 운동하시고.
다이어리 같은 것도 쓰시는
아!
아, 재은! 위장 꾸미기?
정답!
맛있는 거 먹는다. 와, 너무 귀엽다. 우리 언제 위꾸 하자.
아, 위꾸 타임 한번 가질까요?
위꾸 한 번도 안 했어, 나 진짜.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 이거 이렇게 신조어 잘못 응용하면은 이거 바로 <laughs> 윗윗 세대로 가버리는 거.
오늘 인스타그램에 무조건 쓴다, 위꾸. 재은! 갑자기 통화 알림.
땡!
영환, 갑자기 통학하다 알아차림. 학교 가는 길에 뭔가 깨달은 거죠.
네.
재은! 갑자기 통장 알림. 갑자기 통장에 아무것도 없음.
그 아무것도 없으면 뭘 해야 돼요?
<laughs> 아, 아무것도. 어? 영환, 알바해야죠. 갑자기 통장을 채우기 위해 알바하러 감.
알바금 입금. 알바비 입금.
갑자기 통장 보니까 알바해야겠다.
아.
말을 장황하게 하면 안 되는데 아나운서가 갑자기 통장을 봤더니 돈이 없어서 알바나 하러 가야겠다.
보니
너무 길잖아요. 어, 되게 경쟁사 같아.
저희가 존마탱을 제이엠티라고 말씀하고
재은! 서브 남주?
모르겠어요. 나쁜 거밖에 떠오르지가 않아요.
나쁜 거 뭔데?
음, 저 아나운서라고요? 저 롱런해야 하거든요.
아나운서님이 아까 재은 아나운서한테 이렇게 부르는 거 제가 봤어요.
아!
재은! 선배님!
아.
나 이기고 있는 것 같은데? 영환아, 분발해.
아, 제가 세대 통합을 하는 아나운서가 되기 위해서 그 Z세대에 갇혀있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바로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 다음 중 땡땡 논쟁 시리즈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재은, 사 번 새우.
땡.
블루투스.
땡.
아, 뭐야.
<laughs> 영환 에어팟.
야. 저는 깻잎 잡아줄 수 있다고 생각하긴 해.
그 새우는 어떠세요?
새우는 안 되지. 새우는 말이 안 되지. 굳이 이거를 막 손에 다 묻혀가면서 까주는 그 정성은 거의 사기자는 거 아닙니까?
이 젓가락이라는 중간자가 없잖아요.
만약에 우리 같이 아나운서 회식 갔어. 영환아 먹어 이러면서 내가 새우 까줬어.
맞아. 어? 이거 위험하다. 선배님이 뭔가 좀 낙담하지 않으시라고. 그래서 점수 차이가 많이 안 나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선배님, 저도 엠지세대 같은 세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네.
열심히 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영환이가 아나운서국의 막내이기 때문에 저를 이기지 못한다면은 충격을 받을 것 같아가지고.
저 지금 유일한 이십 대거든요, 아나운서국에.
놀랍게도 이재은 아나운서님 칠 점, 영한 아나운서님 삼 점으로 이재은 아나운서님이
어? 뭐? 어?
너가 나를 이기지 못했다는 건 아나운서국의 소문을 다 내야 되는.
선배님, 승패가 중요합니까? 아, 좋아! 바꿔 씁시다!
너무 재밌었어요.
저도 열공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저 재은 아나운서님에 대해 알아보다 보니까 영국 유학파 출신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요? 영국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바로 마법학교 출신이시라고.
그 구독자님들이 잰느미온느라는 별명을 지어주셔가지고 가만히 있을 때보다 이것저것 막 도전하고 열심히 사는 게 제 성향이 잘 맞더라고요. 공부하고 내가 이해해야만 뉴스를 잘 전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다 공부하고 이해하려면 시간이 정말 부족하거든요. 주어진 시간이 누구에게나 다 똑같지만 알차게 시간을 짜놓으면 놓치는 거 없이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에서는 너 그렇게 살면 너무 숨막히지 않니? 인생 참 재미없게 산다 이렇게 하시지만 제가 하고 싶은 거를 다 하면서 할 일도 빠지지 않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너무나 제 인생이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재은님만을 위한 세시 테스트를 준비했는데,
와!
아나운서계의 헤르미온느, 이재은이 마법학교 신입생이 된다면? 입학을 앞둔 당신이 가장 기대되는 것은 도서관, 마법 실기 수업.
마법 실기 수업을 선택하겠습니다. 마법 실기 수업은 호그와트에서만 할 수 있잖아요. 제가 신방과 나왔는데 실기 수업만 골라 들었어요. 실제로 그게 뉴스나 방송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되고 그래서 마법 실기 수업 들으면 마법을 더 잘하게 될 것 같아서.
당신이 더 가지고 싶은 것은 투명 망토, 타임 터너.
전 무조건 투명 망토. 평소에도 막 시간을 다시 되돌리고 싶다는 생각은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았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고 싶은 생각 별로 없어요. 개인적으로 백 퍼센트 아이 성향이거든요. 평소에 뭐 어디 가도 구석에 앉는 거 좋아하고 벽 쪽에 앉는 거 좋아하고 회사에서도 엘리베이터 사람들 제일 많이 안 타는 엘리베이터 골라 타고 투명 망토 쓰고 회사 다니고 싶어요.
점성술 수업 시간, 당신이 중간고사 꼴찌를 한다는 결과가 나왔다. 멘탈 잡고 공부. 어차피 꼴찌라면 논다.
그래도 멘탈 잡고 공부. 점성술 수업에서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런 거 잘 안 믿어요. 내가 그걸 뒤집어 보겠어. 이런 생각으로 공부를 할 것 같아요.
당신이 더 탐나는 별명은 전교 일 등 잰느미온느, 호그와트 셀럽 핵인싸.
저는 두 번째. 앞에 거는 이미 저의 모습이니까. 재수, 좀 재수없죠. <laughs> 두 번째는 해보지 못한 거라서 돼보고 싶어요.
근데 아까는 투명망토 쓰고 혼자 학교
맞아요. 저는 그런 사람이니까 좀 더 핵 인싸 같은 사람 돼보고 싶어요.
점호 후 침대에 누웠는데 누군가 나가는 것 같다. 따라 나간다. 나가지 못하게 말린다.
아우, 해- 근데 호그와트면 저도 나가보고 싶긴 하겠다. 궁금하니까. 하지만 나가지 못하게 말린다. 규칙을 잘 지키는 편이어서 야, 내일 아침에 가. 나가지 마. 밤에 사실 잘 안 다니는 편이에요, 원래. 아홉 시 이후엔 늘 집에.
이때 당신과 함께 나올 친구는 칠칠맞지만 용감한 론, 재수없지만 똑똑한 말포이.
어, 전 일 번. 론. 용감한 사람 좋아해요. 말포이는 뭔가 더 위험한 곳으로 나를 인도해낼 것 같아가지고.
몰래 나왔는데 멀리 트롤 한 마리가 보인다면 어떻게든 혼자 해결, 사람들에게 도움 요청.
사람들에게 도움 청할 것 같아요. 뉴스를 하면서 좀 이거는 그런 성향인데 혼자 열심히 공부를 하긴 했지만 취재를 한 기자한테 확실하게 확인을 해야 되는 과정이 꼭 필요하거든요. 제가 쓰고 나서도 저 이렇게 써도 되나요? 이렇게 확인을 꼭 받아야 돼요. 그렇다 보니까 두 번째로 바뀐 것 같아요. 좀 도움을 청하게 될 것 같아요. 트롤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한테.
트롤을 물리쳤지만 당신 때문에 기숙사 전체가 벌점을 받은 상황. 상점으로 메꿔본다. 진심으로 사과한다.
사과를 하는 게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뭔가 내가 실수를 하거나 잘못을 했을 때 무조건 개인한테 사과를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앵커멘트를 하다가 누군가의 앵커멘트를 실수를 하거나 그 기자 이름을 잘못 불렀어요. 제가 오늘 멘트 실수했다, 죄송하다 이렇게 하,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상상만 해도 너무 재밌다, 이 퀴즈. 이런 인터뷰 처음이야. 어, 선공개 됐어, 선공개 됐어요. 아, 형규가 철벽치네. 제가 그 연애 프로그램도 요즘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제 주변에서도 언니 대체 언제 그거 다 봐요? 이렇게 말할 정도로 또 그런 걸 알아야 뉴스도 하고 하니까 유행하는 뭐 드라마나 그런 거 다 봐요. 과몰입, 과몰입. 저는 개인적으로 혜은 씨가 행복하길 바라는, 우리 대한민국이 모두 다 혜은 씨를 응원하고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이재은입니다.
갓생이란 수식어가 정말 어울리시는 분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수식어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갓생은 대단한 일을 이뤄내고 성취해내는 삶이 아니라 그냥 나에게 주어진 일을 늘 감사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살아내는 삶이 저는 갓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십 년 동안 여러 방송을 했지만 최근에는 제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댓글을 진짜 많이 남겨주시거든요. 브이로그를 하는 이유가 이렇게 사세요, 저렇게 사세요 이렇게 설명하는 채널이 아니잖아요. 그냥 저의 삶을 보여주는 것뿐이거든요, 저는. 근데 그걸 통해서 많은 분들이 어, 언니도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모습 보니까 저도 열심히 살고 싶어요 이렇게 느끼는 게 그 자연스러운 과정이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굳이 막 이 메시지 너에게 주겠어 이게 아니라 나는 이렇게 살고 있어요, 여러분도 힘내세요, 파이팅 이런 응원, 잔잔한 응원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닿는 것 같아서 그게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 그게 되게 신기한 게 저는 평소에는 정말 말을 잘 많이 하는 편이 아니에요. 근데 방송할 때는 또 되게 달라지더라고요. 저의 성향이 비록 내향적일지라도 이 일을 하는 이유가 뭔지 그 목적이 확실하면은 쉽게 지치지 않는 것 같아요. 거창하고 큰 목표보다는 저는 일단 하루하루 저에게 주어진 오늘을 잘 살아나는 게 매일의 목표고, 그 삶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도전이 되고 위로를 받으시고 또 응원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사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저희 연구소는 세시 테스트를 통해 다양한 세계 시민 유형을 연구해보며 서로 간의 이해를 넓히고자 합니다. 세시 테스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재은님은 프로 갓생러, 참 리더형 세계 시민입니다.
오.
누구나 기댈 수 있는 든든한 리더 타입, 넘치는 열정으로 일은 물론 자기관리까지 철저한 사람으로 바쁜 와중에도 주변인을 챙기는 따뜻한 면모를 가졌습니다. 세시 테스트 결과 어떠셨나요?
너무 저한테 과분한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사람이 되도록 앞으로 또 열심히 살아봐야겠다 이런 다짐을 하게 되네요. 모든 일이 다 그런 것 같아요. 너무 긴장하고 너무 잘해야지 힘을 너무 주다 보면은 생각했던 것보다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힘을 좀 빼고 나면 되게 잘 되거든요. 공부도 마찬가지고 일도 마찬가지고 뉴스나 방송도 마찬가지고 힘을 잘 빼는 사람이 잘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하루 종일 정말 열심히 하고 뉴스 딱 들어가는 순간에는 힘 빼고 그게 대충 살자, 저는 약간 그렇게 적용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삶을 대충 사는 건 좀 저는 별로. 나에게 주어진 삶은 늘 소중하고 감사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우리는 모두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World is one.